안녕하세요. 숨은 자동차를 찾아서 숨카의 효입니다. 네, 오늘 리뷰할 차량은 유아인 차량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는 테슬라 모델X 롱 레인지 차량인데요. 연식은 2020년식의 전기 차량이에요. 옵션 사양 정말 다양하니깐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럼 바로 내관과 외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내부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위에 보시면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아래 보시면 center fascia에 위치한 디스플레이 하나로 차량 대부분의 기능을 컨트롤할 수 있는데요. 테슬라는 가장 큰 메리트인 자율주행 기능을 추가 옵션으로 구매하도록 하고 있는데 그 금액이 약 1,000만 원 이상으로 조금 부담될 수도 있는 가격인데요. 소개해드리는 이 차량은 베타 FSD를 구매한 상태이기 때문에 운행하실 때 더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자율주행 기능이 설정되는 오토파일럿 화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설정을 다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에어컨과 같은 공조 기능 또한 이렇게 디스플레이로 설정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디스플레이로 도어 개폐 기능 또한 조작 가능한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오픈, 그리고 다시 화면으로 이렇게 닫는 것까지 가능하고 뒷좌석 또한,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디스플레이로 문을 닫을 수 있습니다. 네, 여기 핸들 쪽 보시면 모델 3와 Y에는 없는 두 개의 레버가 더 있는데요. 위쪽에 작은 레버는 핸들 거리 조절하는 레버고요. 아래쪽에 큰 레버는 오토파일럿 기능을 조절하는 레버입니다. 테슬라 차량은 상단 부분이 이렇게 유리로 되어 있어서요. 탁 트인 개방감이 장점인 차량입니다. 네, 여기 테슬라 차량 door latch 부분 이렇게 눌러주시면요. 이렇게 팔콘 윙도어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2020년식 테슬라 차량 어떠셨나요? 이 차량은 한 번의 충전으로 약 450km 주행 가능한 차량이고요. 테슬라 차량 가격 1억 3,500만 원입니다. 테슬라 차량이 궁금하시다면요. 여기 번호로 연락주세요. 그럼 안녕!